장비 살 때 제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굳이 디제잉 장비 박스 있는 거 선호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왜냐면 여러분들 가전제품 살 때 TV나 냉장고, 전자레인지, 전자제품을 구매를 하고 박스를 놔둡니까? 안 놔두지? 왜? 팔 생각이 없으니까. 내가 계속 쓸 물건이니까. 내가 사용할 장비면 소중하게 다루잖아. 근데 디제잉 장비 나온 지 얼마 안 됐어. 한 2년 미만이야. 근데 박스를 놔둔다는 것 자체가 이미 머릿속에 팔 생각이 있는 거야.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거 내 장비 아니야. 남한테 갈 장비야. 막 다룬다고 그냥. 외관만 멀쩡하고 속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, 여러분들. 나는 그래서 디제잉 장비가 박스가 있고 없고의 의미 없다라고 봐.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좀 다르지. 신발이라든지 의류라든지 이런 거는 외관이 깨끗하면 그건 신품 같은 중고인 거야. 근데 장비는 아니야. 박스 유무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요, 여러분들. 그냥 싸다 싶으면 무조건 사면 돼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내가 그걸 알려주고 싶었어요, 예전부터. 왜 굳이 박스 있는 거를 선호를 할까? 나는 요거 제품 구매하자마자 박스 버려버렸어. 사자마자 버려버려, 나는 그냥 다. 박스 있고 없고 이거 중요하지 않아. 오케이?